테크윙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읽어주는 순덕입니다. 현재 시각은 시월 십일일 금요일 오후 열두 시 사십일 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계단식 하락의 연장인지 아닌지를 제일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면 계단식 하락의 연장으로 보시고 손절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금일 삼만 팔천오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제 주관적인 관점에서 금일 장까지 삼만 구천 원 선까지만 지켜준다면 다음 주 안에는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테크윙이 이번 주 월요일에 투자경고 종목 지정이 됐습니다. 잠깐 내용을 보시면 투자, 투자경고 종목 지정 예고 후 세 가지나 해당이 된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 이천이십사 년 시월 칠일의 종가가 일 년 전의 종가보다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이번 연도 초부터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내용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세 번째입니다. 최근 십오 일간 시세 영향력을 고려한 매수 관여율 상위 열 개 계좌의 관여율이 위원장이 정하는 기준에 해당하는 일수가 사 일 이상이라고 말하는데요. 아래 매매 거래 중지 요건을 보시면 해당 종목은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일 이후 이 일 동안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전일 종가보다 높을 경우 일 회에 한하여 매매 거래 정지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상위 열 개 계좌라고 생각되는 부분을 찾아보겠습니다. 근 한 달간 기관 투자자 쪽에서 순매수세를 보여주고 있고 특히 이 투신과 연기금 쪽에서 엄청난 수량을 매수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상위 열 개의 계좌가 기관 쪽에 속해 있는 것을 알 수 있고 차트를 보시면 구월 이십육일을 보셔야 됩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날은 투자경고 종목 지정 예고가 있었던 날인데요. 이날 투자신탁에서 엄청난, 엄청난 양의 순매수세를 보여줬습니다. 금융투자는 모든 물량을 다 정리를 했고 현재 조금씩 다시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데요. 주주분들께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투자경고 종목 지정으로 거래량이 붙지 않고 있지만 그래도 주가를 현재까지 잘 지켜주는 모습이고요. 현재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엄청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이닉스의 차트를 보시면 전일 십팔만 육천칠백 원에 장을 마감했고요. 현재는 십팔만 오천칠백 원으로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계속해서 상승 중인 것을 볼 수가 있고, 아쉬운 부분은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반도체 업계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와중에 테크윙의 경고 종목 지정으로 주가가 횡보한다는 게 정말 아쉽습니다. 현재 삼성전자의 차트도 보시면 전일보다 소폭 상승해서 육만 원대를 지켜주고 있는데요. 전일까지 외국인들의 순매도세에서 오만 전자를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최근 호재들이 연이어 터지고 있는데요. 관련 기사를 보시면 엔비디아 젠슨 황 에이아이 혁신 무어법칙보다 빠르다고 말하고 에이치비엠의 수요 폭증이 지속 전망된다고 말합니다. 현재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반도체는 엄청난 수요를 보이고 있고 이를 감당하기 위해 엔비디아는 폭스콘과 함께 멕시코의 세계 최대 에이아이 반도체 공장 설립을 추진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최근 젠슨 황이 에이아이 반도체 블랙웰의 수요가 미쳤다고 말하면서 화제가 됐었는데요. 이 때문에 블랙웰의 필수로 탑재되는 이 에이치비엠의 수요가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세계에서 이 에이치비엠을 제조할 수 있는 기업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또 삼성전자, 해외에서는 마이크론이 있습니다. 이 세 곳뿐이기 때문에 이들의 수혜는 더 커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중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선두를 달리며 호황을 맞고 있는데요. 이미 블랙웰을 탑재할 오 세대 에이치비엠 십이 단을 대량 생산에 돌입했습니다. 마이크론 역시 엔비디아에 샘플을 보냈고 삼성전자 또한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증 획득이 가까워지고 있지만 확실치는 않은 상태이므로 현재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공급 계약을 우선적으로 체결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미 블랙웰에 탑재할 에이치비엠 십이 단을 대량 생산에 돌입한 내용인데요. 테크윙은 에이치비엠의 수요가 증가할수록 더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선두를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마이크론과 삼성전자도 가만히 있지는 않을 건데요. 그렇게 된다면 점점 더 발전하는 에이치비엠 공정 과정 중에서 장비 수주를 위해 테크윙의 장비가 공정에 더 많이 투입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국내 반도체 업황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반대되는 분위기 속에서 테크윙은 더 큰 수혜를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계단식 하락의 연장이 아닌 반등으로 보고 있는 이유는 주가를 현재까지 잘 지켜주고 있고 기관 쪽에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매수했던 기간부터 그들의 평단을 예측했을 때 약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정도가 되겠고요. 단기적인 목표가는 사만 오천 원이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까지 갈 때 실시간 대응법을 정보방에 실시간으로 공구, 정보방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재가 나와준다면 물론 문제가 없겠지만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주가 흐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으로 작용될 것으로 시월 십오일 전까지는 계속해서 테크윙에 관한 내용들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차트와 제 개인적인 추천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번호 공일공 육칠팔팔 이일삼일로 순덕이 또는 테크윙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변동성이 낮아지고 있지만 반등이 나올 때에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작용될 수 있습니다. 도움될 수 있는 정보 계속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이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정보방 입장이 싫다, 문자로만 한번 받아보겠다 하시는 분들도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월 십일 장 시작 전에 매수가 삼만 삼천오백 원 말씀드리고 손절가도 말씀드리면서 이미 진입하셨던 분들은 추가 매수 타점이나 신규 진입하실 분들에게 추천 종목으로 테크윙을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주가와 비교해 봤을 때도 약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이전 사만 원에서 물량 오십 퍼센트 익절하면서 차익 실현했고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수익을 봤습니다. 저 또한 아직까지도 테크윙 보유 중이고 올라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수익 볼 수 있는 타점 참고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주식에는 백 퍼센트 맞는 정답은 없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의견 참고하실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뿐만이 아닙니다. 두 번째로 와이씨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구월 구일 동일하게 장 전에 말씀을 드렸고요. 매수가 만 천 원, 손절가 만 오백 원 말씀드리면서 단기 저항 노리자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금일 만 사천백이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 현재까지 약 이십오 퍼센트 상승 중에 있습니다. 추천 매도 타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만 사천 원에 매도하면서 수익을 봤습니다. 이 종목도 현재까지 제가 들고 있는 종목이고 꾸준하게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문자 주시고요. 이 주식은 정보 싸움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내용 확인하시면서 주가가 어떤 가격대에 있을 때 주의 깊게 보셔야 하는지 알려드리고 있고, 발빠른 정보로 전보다 나은 혼자 하시는 것보다 더 큰 수익 보실 분들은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 정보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정확한 타점이, 이 타점을 정확하게 잡는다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기 때문에 현금이나 가입비 일절 없습니다. 앞으로도 도움되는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